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6월이 찾아오고 2023년도 이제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베이비 도지코인 5월 호재 총 정리부터 6월 1일 발표된 호재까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월 21일 베이비 도지코인이 기네스 세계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의 밈이 강아지이기 때문에 세상 모든 강아지들을 배불리 먹이자는 취지로 출발한 이번 기네스 도전은 24시간 동안 36,750kg의 강아지 먹이를 기부하면서 종료되었고 세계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5월 22일 금융, 산업, 투자 및 마케팅을 주제로 한 기사 및 출판물을 발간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디어 기업인 포브스에서 출간하는 잡지에 21일 달성한 기네스 세계 신기록이 등재되었습니다. 5월 26일 미세스 브라우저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브라우저에 포함시키고 밈코인 영역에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화이트리스트에 추가하여 피싱 사이트로부터 이용자를 보호하고 여러가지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미세스 브라우저를 통해 빠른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5월 27일은 트러스트 월렛과의 파트너십을 체결하였습니다. 트러스트 월렛은 여러분들이 흔히 사용하고 계신 메타마스크와 암호화폐 지갑 부문에서 양대 산맥을 이루는 대형 기업입니다. 지갑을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는 기업으로 카드를 이용한 암호화폐 구매, swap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쉽고 간단하게 지갑을 생성할 수 있고 철저한 보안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5월 29일 스틸스 EX 거래소에 상장되었는데 규모가 작은 거래소이니만큼 그냥 상장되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월 30일 베이비 도지스왑 리뉴얼이 완료되었습니다. 리뉴얼 전에 홈페이지보다 약간 밝아진 느낌이고 메인 페이지에 보다 많은 정보를 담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공하는 서비스나 기능은 변한 점이 없고 트렌드에 맞춘 리뉴얼이 진행되었습니다. 5월 31일 베이비 도지코인 공식 트위터 팔로워 수가 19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최근 별다른 호재도 없고 가격은 하락만 하였지만 여전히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낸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팔로워 수 200만 명 달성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6월 1일 이더리움 체인 생태계에 베이비 도지코인 10경계가 소각되었습니다. 한화 약 2623억 규모의 소각이며 세계 최초로 10경계의 코인이 소각되어 세계 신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6월 1일 베이비 도지코인이 두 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최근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던 페페, 플로키, 레이디스 코인, 밈벤저스 코인 등과는 다르게 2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한 마케팅과 소각, 그리고 여러 이벤트가 진행되었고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준 최초의 밈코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드라마틱하게 가격적인 측면에서 영향을 줄만한 호재는 없었으나 출시하고 별다른 호재 없이 단순히 가격만 오른 다른 밈코인들과는 결이 다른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앞으로 계속 베이비 도지코인을 홀딩할 예정이고 언젠가는 도지코인 시바이누급의 밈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6월에는 더 큰 호재가 발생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